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5일 성녀 아가타 동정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이 아가타 성녀는 최초의 로마 공식적인 박해, 그러니까 네로의 박해는 네로가 임의로 한 박해죠. 그런데 로마 제국이 법을 제정해서 박해한 최초의 박해는 오늘 매일 미사에 나오는 것처럼 데키우스 황제의 박해 249년에서 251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남부에 이제 삼각형 섬이 있는데요. 큰 섬이죠. 그 섬이 시칠리아라고 합니다. 시칠리아의 성녀로 초대교회 때부터 아주 공경받으신 성녀고, 우리 성찬 감사기도 제1양식에도 그 이름이 올라있는 성녀입니다. 그러나 오늘 독서와 복음은 연중 제4주간 금요일 것입니다. 오늘 1독서인 히브리서 13장의 대목은 그리스도인의 윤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늘 대목은 먼저 형제의 실천에 대해 말합니다. 이웃사랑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 개념입니다. 형제의 실천은 손님 접대, 감옥에 갇힌 이, 학대받는 이들에 대해 이루어져야 한다고 히브리서 대목은 말합니다. 손님이라고 하면 조금 의미가 불분명하지만 감옥에 갇힌 이와 학대받는 이라는 말과 연결을 해보면 나그네나 떠돌이라는 의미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 오늘 대목은 혼인과 가정의 신성함 또 거룩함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혼인관계란 다른 사람들도 존중해야 하는 것이고 스스로도 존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는 재물에 대한 욕심에 얽매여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친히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약속하시는데 다른 힘을 얻으려고 애쓰느냐는 것입니다. 사실 욕심은 채워지는 법이 없습니다. 만족하는 삶이란 욕심의 크기를 줄이는 삶이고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욕심이 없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다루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요한 세례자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오늘 복음 대목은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대해 상세히 그 전말을 전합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헤로데 왕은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의 헤로데 대왕이 아니라 그 아들입니다. 또 유다인들에게는 형사취수법이라는 율법이 있었는데 그 율법이 오늘 복음의 배경이 됩니다. 말이 좀 어렵게 들리지만 형사취수법이라는 것은 형이 먼저 죽으면, 형이 자식 없이 죽으면 그 남동생이 형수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아 형의 대를 이어야 한다는 법입니다. 우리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내용이지만 형의 가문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고, 그래서 올바른 상속자가 그 형의 재산을 상속하도록 하고 또 형수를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사회복지제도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형수와 결혼한다고 해서 동생이 형수와 계속 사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낳을 때까지만 그 관계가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 곧 동생이 죽었다고 해서 형이 제수와 결혼해서 사는 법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 나오는 헤로데는 자기 동생의 부인과 함께 살았기 때문에 요한 세례자에게 책망을 받은 것입니다. 이 때문에 헤로데의 부인, 곧 헤로데의 제수는 정직한 요한에게 앙심을 품었습니다. 오늘 복음은 옳은 것을 말하는 사람에게 원한을 품은 헤로디아와 옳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명예와 체면을 위해 그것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을 죽이는 헤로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죽음도 똑같은 구도입니다. 죄 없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유다인들이 헤로디아에 해당하고 죄 없는 사람이 죽도록 내버려두는 빌라도가 헤로데에 비교될 수 있습니다. 곧 오늘 복음의 요한 세례자의 수난 이야기는 예수님의 죽음을 예고하는 셈입니다. 이처럼 옳은 일을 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